박형준 시장이 원점으로 다시 자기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대요. 38만 평이 50만 평 중에 대안이 없는데 12만 평 가지고 1단계를 하는 거 2단계, 3단계 때문에 20년, 30년 지체되어 왔는데 그 제가 했을 때는 그 대안을 다 수립하고 MOU까지 다 했는데 기장 주민들이 데모한다 해가지고 놀래가지고 안 하는 걸로 돼버린 거예요.
아, 그냥 12만 평만.
안 하는 걸로 돼버린 거예요. 또 기자님 어때요? 제가 알고 있는 거 잘못 알고 있는 겁니까?
지금 그 회타운의 1층에 다들 뭐가 있냐면 물고기들을 전시해 놓고 그리고 직접 죽이는 걸 보여주면서 뭐만?
맞아요. 외국에서 보면 깜짝 놀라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가 튑니다.
아, 그렇지.
피가 튑니다.
잔인한 거지.
그게 1층에 전시돼 있어요. 항상.
사실 이 비콘 그라운드는 시작할 때부터 문제가 많았어요.
맞아요. 네.
고가 다리 밑에 컨테이너들 놓았는데 이게 연결점이었다. 보면은 섬이죠.
섬이죠.
이 표현이 딱 맞아요.
섬이.
반송도 넘어갈 때면 느끼는 건데 반송도 섬 같아. 반송도 섬 같아.
반송 주민들의 입장은 기장으로 좀 편입됐으면 좋겠다.
오히려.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해운대 을뿐만 아니라 수영구 국회의원님도 지금 지역가 출신이기도 하고 개발에 관심이 많은데.
회사 개발하고 계시죠. <laughs> 5월달에 저희 수영구에 어방축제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렇죠. 유명하죠.
네네.
어방축제가 2001년부터 시작한 축제인데 그 축제가 지역에서 큰 축제 중에 하나니 당연히 뭐 의원들, 구청장님, 의원들 다 오는데 제가 이거는 꼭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아마 제가 이게 비난받을 내용이긴 해요. 뭐냐면 해안 해변의 모래사장에 자생단체 부녀회에서 먹거리 장터를 엽니다. 술판을 벌이는 거죠. 술 팔고 부침개 팔고 뭐 떡볶이 팔고 오뎅 끓여 파는 그런.
아, 야시장처럼?
그게 모래사장 위에서 이루어져요.
해수욕장 위에서.
해수욕장 위에서.
해수욕장 안에서?
안에서.
오케이.
그리고 거기에 파라솔 쫙 깔아놓고 그걸 팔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그 자생단체가 뭐 세금이 들어가는 단체이기는 하지만 지원이 워낙 적잖아요. 그래서 그런 활동으로 인해서 수익 구조를 만든다라는 측면은 있지만 지금 세계적인 관광 특구 중에 하나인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그런 좌판을 벌려서 먹거리를 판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저 이거 이 얘기 많이 방송에 나가면 또 전화 빗발치게 들을 겁니다. 뭐 이런 그런 얘기를 한. 그렇지만 저는 제 지역의 주민들과 대표해서 제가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이긴 하니까요. 저는 그런 먹거리를 파는 그런 부스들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예 이런 이야기는 충격적이다.
저는
그러니까 이게
나도 이거는 와, 난 매번 그랬어요.
저는 이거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나는 왜 몰랐을까?
네, 매번 하고 있어요.
모래사장에 산다 이
아니,
네,
말씀입니까?
이거는 근데 수영구청에서는 가만히 있나요?
모래사장에서. 수영구청에서 자생단체에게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해수욕장의 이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보니까 22조의 5항을 보면은 지정된 장소가 아닌 곳에서 취사 또는 야영을 행위는 금지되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렇게 취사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앞에 관리청의 허가 여부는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건데 그 5항은 앞에 관리청이 없단 말이죠.
무조건 안 되는 거잖아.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건데 그럼 계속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인 거죠.
문화는 좀 개선돼야 된다라고. 우리 광안리 수영의 자존심이잖아요.
특히나 해운대 을은 심각해요. 남들 보면 해운대 그러면 다 잘 사는 줄 안단 말이에요. 아직도.
국회의원 떨어지고 나서 상당히 이제 공부할 시간이 많았어요. 아무것도 손을 안 댔기 때문에 차라리 낫다. 30일 동안 못 댔는데 센텀 단지를 제가 이제 조건부 그린벨트 할 때 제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 내용 꼭 알리고 싶은데 왜 부산시장이 중요하고 국회의원이 중요하냐면요. 물론 도시공사가 다 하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부산시하고 국회의원이 사실 일을 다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일을 할 때는 저는 풍산 회장이 유진 회장을 직접 만났어요.
몇 년째 지금 정체돼 있는 게 아니 전혀 뭐 속도가 안 나요.
속도가 나야 되는데 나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내용적으로 들어보면은 아무것도 진행된 게 없어요.
누구 때문입니까? 항상 주장하시는 게 시장이 잘못한 거죠.
아니, 시장과 국회의원들이 해야 될 일을 방기하고 있는 거죠.
<laughs>
실질적으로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일을 방해하고 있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두 하나에 지금 몰려있죠. 지금 2030 엑스포 유치에
엑스포 기승전 2030
유치에 2030.
제가 이제 국회의원 할 때는 조건부 그린벨트를 해제를 한 거예요. 그게 왜 힘든지 하면은 풍산이 국가 이제 전력산업의 이제 총알을 탄약을 수출하는 업체로 해가지고 이전할 곳이 없어가지고 이때가 한 30년 전부터 계속 delay 되어 왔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노력해왔던 것이 기장으로 하전리로 20군데 중에 합의를 본 거예요. MOU를 그 당시 작성한 거예요. 시하고 도시공사하고 풍산하고. 나중에 보면 21년 8월에 박영준 시장이 원점으로 다시 그때 기장 주민들이 부산시에 들어와서 데모하고 일하니까 이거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를 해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바로 그 다음에 그죠? 몇 달 후에 또 시장 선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뭐 그랬다고 봐야죠.
제가 볼 때 엉터리. 근데 지금 뭐 해운대 주민들은 마냥 센텀 2단지 그린벨트 이후에 계속 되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 거죠.
계속 되는 줄 알죠. 아예 멈춰져 있죠 지금 2년째.
자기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대. 왜 진행되느냐? 56만 평 중에 그린벨트 해제된 게 한 50만 평 돼요. 안에 보면은 풍산이 차지하는 게 한 30만 평 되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반야 농산물 시장이 한 8만 평 정도 돼요.
그렇죠.
반야 농산물 시장에 갈 데가 없고 풍산이 하전리가 좌절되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38만 평이 50만 평 중에 대안이 없는데 12만 평 가지고 보상을 수용한다고 돈을
아, 그냥 12만 평만.
진행되고 있다.
준다고 1단계를 하는 거 2단계, 3단계 때문에 20년, 30년 지체돼 왔는데 그 제가 했을 때는 그 대안을 다 수립하고 MOU까지 다 했는데 기장 주민들이 데모한다 해가지고 놀래가지고 안 하는 걸로 돼버린 거죠. 안 하는 걸로 돼버린 거죠. 기자님 어때요? 제가 알고 있는 거 잘못 알고 있는 겁니까?
아니, 사실 맞습니다. 맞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린벨트 해제된 부분, 시장 선거 당시에 기장을 옮기는 것을 재검토한다고 한 이후에 지금 계속 논의는 어쨌든
아, 그러면은 우리 수영은 지금 계속 이제 망미동 이야기를 주로 거기 사시니까.
아, 망미동 살고 계십니까?
1동.
일동.
1동.
네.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한 그 대안은 뭐가 있을까요?
지역의 편차를 보면 남천동, 남천 1, 2동이 있고요. 비치, 저희 아는 광안리 그 편에 매립된. 그리고 광안 1, 2, 3, 4동이 있고, 그리고 수영동, 민락동, 망미 1동, 망미 2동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아까 제가 아주 오래 살았던 부전연립이 있는 그 망미 2동이 제일 덜 개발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민락동은 아파트들이 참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인구 비율도 20대, 40대 비율이 저희 10개 동 중에 제일 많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 편한 세상이랑 그쪽
그렇죠.
그 뭐 또 해안,
해안가를 쭉
해안가
그리고 뭐 롯데부터 롯데, 푸르지오 다 그쪽에 있으니까.
돌아오면서 네, 제일.
예.
아,
그런데 그 안에 버티고 있는 게 뭐냐면 회타운입니다.
밀락타운.
예, 회타운들이 이렇게 쭉 분포돼 있어요. 당연히 밀락어촌기도 거기 있고요.
네네.
그런데 지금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 있기 때문에 민락동이 살기 좋아진 거, 교통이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좋은 동네가 된 건 맞는데, 지역 축제, 지역의 어떠한 발전 이런 거를 같이 연결해서 봤을 때 과연 지금의 회타운이 관광객을 유입할 수 있는 전통시장이라는 것들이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지금 그 회타운의 1층에 다들 뭐가 있냐면 물고기들을 전시해놓고 그리고 직접 죽이는 걸 보여주면서
음.
맞아요.
뭐 신선도라는 어떤 측면에서 그렇게 영업 활동을 하긴 하는 거지만 이거
외국에서 오면 깜짝 놀라죠, 사실.
아, 그렇지.
피가 튑니다. 피가 튑니다.
잔인한 거지.
그게 1층에 전시돼 있어요. 항상 제일 좋은 바깥에서도 다 볼 수
아,
다 보일 수 있게.
있게.
음,
저는 이 문화가 저 상인들한테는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협의점을 찾아서 조금 더 발전된 어떤 관광 문화로 만드는 어떤 절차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우리 왜 어릴 때 뭐 88 올림픽 때 우리가 뭐 그쵸 보신탕 사실 옛날에 어릴 때 보면 뭐 진짜 어느 개시장 가면 그 자리에서 왜 그 끔찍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사람들이 뭐 그러긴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생각을 못할 뿐이지 우리만 그 자각을 못하지.
아,
방금 위원장님 말씀대로 어쨌든 하나의 생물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은 확실히 가야겠다.
이걸 뭐 당장 내일 없애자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고민을, 우리 지역사회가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이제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광안리가 많은 분들이 오고 환영해드리고 활성화되고, 저희가 산업이 없잖아요. 수영구가 3km 내에 아무것도 없어요. 저희가 뭐 나쁘게 말하면 배드타운이고 살기 좋은 동네일 뿐이죠. 우리가 가진 천혜의 자원이라는 광안리를 좀 더 관광객들이 많이 올 수 있고 주민들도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지역으로 만들자는 논의가 시작이 늦었습니다. 제발 그 논의를 시작해주는 좀 정치인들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지금 수영 로타리라고 그렇죠.
아, 저요.
수영 로타리라고 그렇죠.
아, 저요.
수영 로타리, 흔히 말하는 수영 로타리하고 방금 말했던 이제 그 비콘 단지가 하나의 이제 스타트업의 그 수영 로타리 인근에 있는 그 큰 빌딩들이 하나의 이제 사무실화돼야 되는데 모든 게 상업 시설로 다 흘러버리고.
사실 이 비콘 그라운드는 시작할 때부터 약간 문제가 많았어요.
맞아요.
왜냐면은 고가 다리 밑에 컨테이너들 놓았는데 이게 연결점이 없다. 도보로 이동을 해서 뭔가 연결이 돼서 여기에 상권이 유치되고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 생겨야 되는데 사실 지금 보면은 섬이죠.
섬이죠?
이 표현 딱 맞아요.
섬이, 섬,
섬이기 때문에 안 간 거예요.
도로에 둘러싸인.
안 가고 굉장히 또 이게 위험한 가운데 좀 있고, 그러면은 비콘 그라운드에서 관광객을 유입할 수 있는, 아니면 청년들을 유입할 수 있는 강력한 그런 인센티브나 강력한 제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
섬입니다.
맞아.
없거든요.
그 반송도 넘어갈 때면 느끼는 건데 반송도 섬 같아. 반송도 섬 같아. 딱 이렇게 넘어가면서 약간 예.
그렇죠. 반송 주민들의 입장은 자기도 어떤 논의를 하냐면 기장으로 좀 편입됐으면 좋겠다.
오히려.
문화권이 그렇게 하면 좀 혜택이 더 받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소외.
그러니까 참 그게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소위 아니 그 좋은 해운대를 벗어나서 기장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만큼의 그 아픈, 원래 그 아픈 지역 아니에요. 이제 와서 아픈 지역인데.
반송 주민들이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반송 주민을 만들어가지고 프로그램을 가장 좀 뭡니까 생산적으로 좀 잘 배치하고 있거든요. 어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지원하는데, 그리고 저는 그런 거에 아주 작은 프로그램이 있는데 굵직굵직한 거, 잘 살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은 전혀 가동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1년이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는 유권자잖아요. 이제 시민이 아니야. 이제부터는 1년 딱 우리 항상 그 얘기하는 3년 얘기하는 3년 그러니까 표야 이제 유권자야.
표, 표, 표.
이제는 유권자분들의 어떤 그게 상당히 필요하다. 보통 우리가 미국 선거는 2년을 준비하잖아요.
그렇지.
1년 반, 2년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유권자들이 본다는 거거든. 우리나라 선거는 이제 1년을 보는 것 같아. 이제는 시민이 아니고 국민이 아니고 지역 구민이 아닌 지역
그렇지.
유권자.
유권자 입장에서.
유권자가 되는 거예요. 예, 지금은 유권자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늘 좀 정리를 좀 한번 해주시죠.
잘 사는 지역, 잘 개발된 곳과 낙후된 지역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게 수영하고 해운대는 참 아픔이 있는 지역이고 확 너무 빈부에 대한 격차가 너무 확연하게 드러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쨌든 이 지역위원장님들이 더 관심을 쏟아야 될 부분도 사실 오늘의 이슈인 거고, 모두가 라스베가스, 모두가 마린시티, 모두가 가고 싶은 곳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죠.
부산 바꿔야 바뀐다! 함께 지혜를 모으면 충분히 대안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제 대안을 모을 시간입니다. 함께 합시다!
부산 바꿔야 바뀐다. 우리가 바꾼다는 건요, 누구 혼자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지역 주민들의 힘을 모아서 아이디어, 모든 것들을 모아가지고 바꿀 수 있습니다. 거기에 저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부산 바꿔야 바뀐다!
바뀐다.
덜한 콘텐츠를 만들려고 저희 센티비에 협찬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가덕 신공항 건립과 2030 부산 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해서 BNK 부산은행이 함께합니다.